여러분 안녕하세요. 설 명절 잘 보내고 있나요? 여러분 혹시 산 너머 산이라는 말을 들어본적 있나요? 어려움은 종종 연이어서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면요. 이집트에서 나온 지 두 달 조금 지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한 번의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굶주림이었습니다. 배고픔이었죠. 더욱이 그들 주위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광야였어요. 정확히 그들이 있던 곳을 성경은 신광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십오 일이라. 어려움이 계속되다 보면요, 사실 목표와 목적을 잃어버리기 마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이집트에서 나오게 된 비전, 그 목적과 목표를 잃고 바로 그들의 이 계속되는 어려움, 특별히 이 배고픔이라는 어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견디지 못하고 버릇처럼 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기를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이죠. 우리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전문적인 말로 이런 것을 투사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기의 불안이나 불만의 원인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 원인을 남에게 뒤집어 씌우는 것이지요. 우리말로 남탓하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남 탓을 한다는 거, 이거 이거 참 그렇습니다. 이 남 탓하기가 왜 나쁘냐 하면요. 첫 번째 이유로는 바로 전염성이 강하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몇몇으로 시작되는 이 불평과 불만, 남 탓을 하는 것은요, 이 전체로 퍼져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급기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만을 갖게 되었지요. 제가 고등학교 교목으로 있을 때 일인데요. 아직도 기억나는 반이 있습니다. 수업을 들어갔는데 정말 수업 분위기가 엉망이었어요. 근데 저만 그렇게 느낀 것이 아니라 그 반에 들어간 모든 선생님들이 그 반은 유달리 힘들다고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이유를 알아보니까요, 그 반 아이들 중에서 불평불만이 많은 한 친구가 있었어요. 이, 학, 이 학생은 사실은 가정사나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동안 불평불만이 많이 쌓이게 되었는데요. 주로 대화의 내용을 보니까 이렇게 불행하게 된 것은 대한민국 때문이고 자신이 공부를 못하는 이유는 선생님 때문이라고 정말 대놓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아이의 작게 작게 시작된 이 불평불만은요, 그 반 전체를 전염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삼월달이 되면 아마 새로운 학기가 되어서 친구를 사귀어야 하잖아요.
이런 친구는 피하세요. 불평불만이 많은 친구, 남 탓을 많이 하는 친구. 전염성이 강해서요. 여러분도 금방 전염될 거예요. 남 탓하기가 또 다른 좋지 않은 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사실은 이 남 탓의 끝은 하나님 탓이라는 말이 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장 팔 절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이 원망과 불평 그리고 어, 남 탓하기는요, 사실 결국은 하나님을 탓하는 거라고 모세는 말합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비난하기에 앞서서 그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누군가를 비난할 때 손가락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럴 때 검지손가락은 상대를 향하고 있지만 나머지 이 세 손가락은 바로 자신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어떤 어, 친구가 그러면 남을 비난할 때 이렇게 하면 되지 않냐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비난하는 건 잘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결국은 자기 자신을 향해 비난하는 꼴이 되는 버리고 말죠. 여러분 이런 말도 있어요. 누군가를 칭찬할 때 손을 이렇게 하는데요. 결국 남을 칭찬한다는 것은 남을 세워주는 동시에 이 자신을 결국은 세우는 거고요. 결국은 위로 향하잖아요. 엄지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뜻이랍니다. 광고 보니까 요즘에 담배를 피지 않기 운동해서 노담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노남탓 이렇게 저는 해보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탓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사 절 말씀에 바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탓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그리고 아침에는 만나를 내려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만나라는 것이 굉장히 특이한데요. 이 만나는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아주 가늘고 맛은 달콤했다고 합니다. 만나는 하늘에서 정말 비처럼 내렸는데요. 식구 수대로 거둘 수 있었고 그런데 그 누구도 모자라지 않고 먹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 비처럼 내리는 만나를 거두어 드리는 방법이 굉장히 특이했는데요. 사 절 말씀을 보면 날마다 거두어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날마다 거두라고 했을까요? 그냥 한꺼번에 한 달치 아니면 일 년, 일주일치, 일 년치를 주시지 귀찮게 매일매일 내려주셨을까요? 더군다나 이 만나는 결코 저장을 할 수가 없었어요. 하루가 지나면 다 썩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날마다 만나를 내려주신 이유는요, 바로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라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살았네요. 내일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매일매일 감사하는 것. 여러분들은 매일매일 감사를 하고 살아가고 있나요? 여러분은 매일매일 은혜로 살아가고 있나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렇게 해가 매일매일 뜨고요. 또한 달이 뜨고 숨을 쉬는 이 모든 것이요, 사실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기도문에도 늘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하루하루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이 만나를 날마다 거두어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이렇게 비처럼 내려지는 만나인데요, 그날그날 먹을 만큼 거두어 드리라고 하셨어요. 왜 거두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것을 거두는 책임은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주 평범해 보이지만 여기에는 믿음의 중요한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광야의 시절을 보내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 신체 구조를 좀 변화시켜서요, 안 먹어도 이 배가 안 고픈 상태로 만들면 제일 좋잖아요. 그리고 안 그러면 어, 입만 벌리고 있으면 하늘에서 쭉 떨어지게 하든지 다양한 방법이 있을 텐데, 하나님 그런 방법 택하시지 않고 내려줄 테니 거두어서 직접 먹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유는요, 바로 날마다 그 행동을 하면서요, 말씀 따라 하는 훈련과 함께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배우고 어려움에 맞서는 영혼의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입니다. 직접 하면서 근육이 키워지겠죠. 여러분, 우리 육체에도 이 근육이 있듯이요, 믿음에도 보이지 않지만 믿음의 근육이 있습니다.
육체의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막 여러 운동을 해야 하잖아요. 응? 그런데 믿음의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도요, 믿음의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도 바로 그런 이유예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기도 안 해도 여러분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 알고 계세요. 하지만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해요. 우리의 믿음의 근육이 단단해져야지 여러 어려움들과 세상의 여러 믿음을 유혹하는 것에서부터 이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에 보이지 않는 근육의 이 크기, 강도는 어느 정도인 것 같아요? 이 코로나 시기에 믿음의 근육이 더 단단해져서요, 어떤 유혹이 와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잘 맞서 싸울 수 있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이 만나를 통한 이유는요, 바로 평균케 하시는 하나님, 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많이 거둔 사람들도요, 무게를 재어보면 똑같습니다. 적게 가진 사람들도 무게를 재어보면 똑같았어요. 욕심을 부려도 소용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이집트에서 나온 사람들은 건강한 사람들도 있었지만 어린아이들도 있었고요. 또한 연약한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많이 있었겠죠. 만나를 거둘 때요, 약한 사람들은 적게 거둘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약한 사람들을 배려하셔서 모두가 동일하게 거두어 갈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참 불공평하지 않나요? 누구는 태어날 때부터 부잣집에 태어나고, 누구는 참 가난하게 태어나고, 누구는 저 북한 땅에 태어나고, 또 누구는 저 미국에 태어나고, 또 누구는 아프리카에서 태어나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 어, 먹지 못해서 죽어가는 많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나라는요, 이 만나를 통해서 볼 때 모두가 배불리 먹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그런 의미에서 공평해요. 누구는 적게 주고 누구는 많게 주고 그렇지 않고요. 모두가 동일하게 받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골고루 하시는 하나님, 약한 사람도 배불리 먹을 수 있고 그 누구나 행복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사회. 바로 만나를 먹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은혜를 깨닫기를 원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꿈꾸고 있는 대한민국, 여러분들이 꿈꾸는 사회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우리 모두에게도 이 만나의 놀라운 은혜와 기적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만나의 놀라운 기적과 은혜가 우리 삶에 있게 도와주십시오.